안녕하세요. 오늘은 다짜고짜 제 얘기를 좀 해보려고요. 여러분, 여러분들이 뭐 레시피도 올려달라, 나 혼자 산다 레시피를 올려달라, 뭐 큐 앤 에이를 해달라 댓글 다 보고 있고요. 언젠간 올릴 거예요. 근데 수요 없는 공급이 될 수 있어서 조금 더 수요가 올라올 때까지 기다리는 중이에요. 제가 이 영상을 뜬금없이 청담동 중식당에 간 걸 올리는 이유는 이게 무려 이천이십일 년에 찍은 동영상이에요. 엄마 아빠 생신? 두 분 중에 한 분 생신이셨을 때 오빠가 영끌 해가지고 아마 데려갔던 곳인 이제 식당이었고 맛있게 먹었고 그랬는데, 이 영상을 올리는 이유가 제가 지금까지는 아, 컨텐츠에 대한 고민이 굉장히 많아서 이게 맞나? Honbobian 채널에 이게 맞나? 아, 나는 레시피 만드는 건데 이게 리뷰가 맞나? 이런 고민을 하면서 안 올렸어요. 그리고 막 인스타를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뭐 나는 솔로를 갑자기 하겠다든지 뭐 도시락을 하겠다든지 그냥 중구난방 이야기들 많이 했었잖아요. 이제 저 스스로 굉장히 고민이 좀 많았고 제 주변에 있는 분들은 다 아십니다. 만날 때마다 유튜브 채널에 대한 고민을 하죠. 그리고 영상은 안, 지겹게 안 올립니다. 한 달에 한 번도 안 올려요. 저 아시는 분이 한번 그렇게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. 누구누구 씨 저한테 말씀하시면서 어, 채널이 성장하지 않는 이유는 아마 질적인 그런 컨텐츠적인 문제라기보다는 그쪽에 접근하기보다는 일단 양적으로 어느 정도 <laughs> 기본적으로 올려보고 얘기를 해야 될 것 같다, 그렇게 얘기를 하셨고, 저희 오빠 또한 야, 한 달에 한 번도 안 올리면서 어떻게 너가 풀타임으로 유튜브로 돈을 벌면서 이거를 잘 할 수 있길 바라니? 그거는 너가 지금 본계정이고 부계정 따질 게 아니야. 지금 Honbobian 이천 분이 보고 계신다는 건 그분들이 너를 이렇게도 안 올리는데도 너를 언팔을 안 하고 계신다는 거는 너가 올리면 보신다는 거니까 어쨌든 무게 같은 헛소리 하지 말고 올려라. 뭐든 좋지. 레시피든 나는 솔로 다 좋으니까 일단 올려라. 너를 좋아하시는 분들일 가능성이 높다. 그래서 아직은 이천 명 정도는 테스트가 필요한 구독자의 단계다. 이렇게 이에스티제이 오빠가 조언을 해줬어요. 정신 부여잡고 올려보려고요. 그래서 중식당 먹방 찍었던 거, 이게 아마 유튜브 처음 시작하면서 이제 좀 카메라에 익숙해져 볼까 하면서 이제 올렸던 영상인데, 제 갤러리에 핸드폰이 두 번 바뀔 동안 고이고이 모셔놨다가 외장 하드 털면서 좀 정리 좀 하려고 이 영상을 처음으로 이제 올리게 되었습니다. 여러분들이 이제 추석을 한 다다음 주면 맞이하실 거잖아요. 그러면 이제 티비도 보고 유튜브도 보고 볼 게 또 많으셔야 되니까 이제 이번 주부터 외장하드 이제 탈탈 털어서 좀 많이 올려보려고 합니다. 어, 어떤 컨텐츠가 올라갈진 몰라요. 그냥 찍었던 거 올릴 거니까 좋아하시는 분들은 봐주시고 안 좋아하신 분들도 그냥 봐주세요.
저기 청담동 SMT HOUSE? 뭐 맛있더라고요. 근데 솔직히 말해서 홍시 샤베트는 뭐 그냥 홍시 얼린 맛이고, 저는 저기에서 솔직히 그 짬뽕같이 생긴 애 있잖아요. 조개탕면. 걔랑 짜장면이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요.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막 럭셔리한 곳을 좋아하지 않아서. 그럼 이만.